상지 미래경영고등학교를 아시나요? 60여 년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새로움이 함께 공존하는 아름다운 학교. 참되고 올바르고 아름답게 조화로운 인격과 책임감을 키워나가는 전문직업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
상지미래경영고등학교. 지금 우리 학교는 보건간호과, 경영금융서비스과, 카페경영과, 부사관과 4개의 전공으로 취업 중심 교육과정을 배우고 있지.
지금 우리 보건간호과는
실습하러 병원 가니? 우린 학교에서 다 하는데.
보건간호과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익히고 의료기관 현장 실습을 통해 실무 능력을 배양하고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취득해 전문간호 인력이 될 수 있지.
이젠 실습도 VR 시대.
병원 실습은 보건간호과 실습실에서.
미래의 보건인의 꿈은 간호과에서!
지금 우리 경영금융서비스과는 컴퓨터, 회계, 금융 전문 교육과정으로 사무행정, 회계실무, 세무실무, 창구사무 등을 배워 실무 능력을 기르고 기업자원 통합관리를 배워 금융기관과 공공기관, 대기업, 공무원 등 사회에 진출하기 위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지.
세계를 움직이는 사람이 되겠어.
지금 우리 카페경영과는
현장 중심의 바리스타,
제과제빵 실무 기술과 창업 교육뿐만 아니라
미래 인재가 되기 위해 다양한 대회에도 출전해서 매년 우수한 성과를 내고 있어.
바텐더와 호텔리어 등 서비스 산업 전반의 외식 산업 교육을 배울 수 있지.
카페경영과는 10가지 이상의 진로를 가능하게 하는 학과야. 앞에 말한 바리스타, 제과제빵 기능사, 호텔리어, 바텐더뿐만 아니라 소믈리에나 여행사, 승무원으로도 취업을 돕고 있지. 꿈과 열정만 가져와 카페경영과가 성공의 길을 알려줄 거야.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서비스인이 되고 싶다면
카페경영과로 와.
지금 우리 부사관과에서는 부사관 실무에 필요한 자격증 취득과 용사들을 통솔할 수 있는 리더십과 지덕체를 고루 갖춘 부사관을 양성하고 있어. 상지미래경영고등학교 부사관과는 전국 최고의 부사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어.
차렷! 경례! 상지! 바로 대한민국은 우리가 지킨다.
이렇게 다양한 특성화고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우리 선생님들의 목표는
가톨릭 정신으로
조화로운 인격을 갖추며
책임감 있는 지도자를 육성한다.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3년을 행복하게 보낼 준비됐니?
아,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우리 학교 장학제도는 특별 3년 장학금 등 다양한 교내 장학금 제도와 도교육청 특별장학금, 상주시 장학회 장학금, 레지날도 장학금, 우석문화장학재단 장학금, 수많은 교외 장학금 제도도 준비되어 있지. 그리고 특성화 고등학교는 교육활동 비용 대부분을 지원하고 있어. 어때? 상지 미래경영고등학교에 진학하면 혜택이 많지?
뿐만 아니라 우리 학교는 국가지정 기숙형 고등학교야.
그럼 지금부터 우리 학교의 자랑들을 둘러볼까?
현대식 기숙사 백합관은 1층 로비부터 휴게실과 베란다, 정원 등 기숙사 생활을 하는 학생들의 안전한 보금자리가 되고 있지. 학습 활동을 위한 학교 시설도 자랑거리야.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최신 실습실과 각종 편의시설들이 완비되어 있어. 아참, 휴게실도 잊으면 안 되겠지?
이게 바로 상지미래경영고등학교의 클래스! 지금 우리 학교는 특성화고.
참되고 올바르고 아름답게 상지미래경영고등학교에서 우리를 빛내봐!